부모의 마음. 참혹한 전쟁 중 세 아이와 함께 피난을 가던 어머니가 숲속에서 발이 묶였습니다. 인적 없는 숲이 안전할 것으로 생각했는데 하필이면 그곳에서 격렬한 전투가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엄마와 아이들은 작은 동굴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동굴 밖에서 들려오는 총소리와 포탄 소리에 며칠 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가져온 먹을 것이 다 떨어지자 엄마와 아이들은 나무 뿌리를 먹으며 연명했습니다. 엄마는 그나마도 아이들에게 먹이느라 하루가 다르게 말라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무리의 군인들이 엄마와 아이들이 숨은 동굴 근처를 정찰하고 있었고 엄마는 아이들을 끌어안고 숨어 있었지만 결국 군인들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군인들은 숨어 있는 적군인가 하여 긴장하였으나 이내 여자와 아이들이라는 것을 알고 총구를 치웠습니다. 장교 한 사람이 아이들을 끌어안고 있는 엄마의 모습이 측은하여 먹을 것을 엄마에게 주었습니다. 아이들을 끌어안고 있던 엄마는 먹을 것을 보자 바로 삼 등분해서 세 명의 아이들에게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던 장교가 씁쓸하게 말했습니다. 애들에게만 주고 자기는 안 먹는구나. 한 병사가 배가 덜 고픈가 보죠 하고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그러자 장교는 불같이 화를 내었습니다. 아니다. 어머니라서 그렇지. 지금 어머니 쪽이 아이들보다 훨씬 더 굶주린 모습이 아닌가. 장교의 말을 들은 다른 군인들은 자신들의 먹을 것까지 엄마 옆에 내려놓고 동굴을 떠났습니다. 부모의 진정한 사랑은 자신의 이익보다 항상 자녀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려고 합니다. 오늘의 명언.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의 깊이는 측정할 수 없다. 그것은 다른 어떠한 관계와도 같지 않다. 그것은 삶 자체에 대한 우려를 넘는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지속적이고 비통함과 실망을 초월한다. 제임스 E. 파우스트. 부모.